오늘 약속 기억하죠? 우리 같이 가장 완벽한 결혼식을 준비하기로 했잖아요. 했어요. 그리고 지금 약속해도 괜찮고요. 들켰네요. 그럼 허니칩 씨의 대답은? 거절 안 할 줄 알았어요. 그럼 오늘부터 계획을 시작해도 되겠네요? 우선 당신이 꿈꾸는 결혼식은 뭔지 마음껏 상상해봐요. 예를 들어서 해변 결혼식이나 가든 결혼식, 아니면 오늘처럼 성당 결혼식도 괜찮죠. 해저 결혼식도 괜찮다고 하고 무주 결혼식도 가능하대요. 오늘 같은 결혼식은요? 그리고 또 결혼식은 몇 월에 하는 게 좋아요? 난 4월이 좋을 것 같아요. 4월은 햇빛도 좋으니 당신도 마음에 들 거예요. 그 이유면 충분하겠네요. 반지는 루비랑 사파이어, 다이아몬드 중에 뭐가 좋을까요? 그렇지만 역시 다이아몬드의 의미가 좋은 것 같으니까. 음, 왜요? 그럼 그렇게 하기로 해요. 하지만 간단하기도 해요. 당연히 아니죠. 그냥 어떤 결혼식이든 장소나 시간, 반지가 어떻든 가장 중요한 건 딱 한 가지잖아요. 내 결혼식에는 당신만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요. 이 꿈의 결혼식이 실현되는 날이 하루빨리 오면 좋겠어요.